뽑기 쿠폰 세 개 있으니까 다 까, 다 까. 좋아, 황금망치. 아, 나이스. 삐에로의 등나무. 잠시 내 팜 좀 가볼까? No no no, 저 이제 여기 그만, 그만. 증오의 보석, 이거. 네. 잠깐만요, 여러분. 테일즈북. 스... 가루님 두 개 감사합니다. 페-, 테일즈북. 다음에 카드. 카드팩. 아누비스 이 번. 이게 일 번도 있어, 나. 분노의 보석 이거 어떻게 하니? 이거 분노의 보석 어떻게 얻어요? 분노의 보석 어디서 얻죠? 이건 증오의 보석인데. 그래요? 그러면은 연금을 하나 질러볼까? 하이? 여러분 하이 한번 질러. 이거 업그레이드 해볼까? 보람찬 앙리 이거 여러분 저랑 같이 이거 빙하시대 한번 즐기셔야겠네. 이거 빙하시대 하면 나오는 거 맞죠? 오지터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이거 빙하시대 하면 나오는 거 맞아요? 빙하시대? 근데 랜덤? 그래, 빙하시대 하러 가자. 펫 이거 행운 좀 입을게요. 행운 세트로 입어줘야겠어. 저 여러분 분하연입니다, 여러분. 저 분하연, 분노, 분노연금입니다, 여러분. 조합하면 되죠. 자, 행운 세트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행운, 행운. 행운 어딨냐? 행운이 없는데. 야, 행운 아이템이 그러고 보니까 없구나, 머리에. 상의 행운 아이템. 상의 행운 찾습니다. 행운. 하이, 하이. 행운, 행운이 없는디? 행운 여러분 어떻게 올려요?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분노 누적 오십삼 퍼센트, 분노 지속 칠십팔 퍼센트. 개쩔죠? 지구용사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행운이 없네. 행운 아이템. 비키니밖에 없네, 비키니. 선물 보내주셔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예, 선물 감사합니다. 장갑? 아, 장갑에 있어? 헤어는? 어, 어. 머리, 머리, 머리. 행운. 행운이 없네. 슬러시님 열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컴퓨터가 렉이 걸리신다고요? 여러분 컴퓨터가 바꿀 때가 되셨다고요? 그럴 때는 피씨패밀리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피씨패밀리 가격 굉장히 저렴한 컴퓨터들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체만 파는 게 아니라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기타 물품까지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양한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건달따따님 다섯 개로 팬클럽 가입, 지구용사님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행운. 어, 행운이, 여러분, 행운이 별로 없어요. 행운이 붙은 게 별로 없니? 원래 행운 붙은 게 이렇게 없나? 행운 사십육 퍼센트짜리 있고, 행운 사십 퍼센트, 공격력 십일. 어, 대박 보상이 뭐죠, 여러분? 하얀 불꽃? 하얀 불꽃이 뭐야? 아농님 이십 개 감사합니다. 뭘 껴야 되죠? 일단 행운 지금 사십육 퍼센트 찍었고, 행운 사십 퍼센트짜리 있고, 행운 사십 퍼센트. 펫에서 아마 펫이 행운이 대박인 애가 있을 거야. 펫이 행운 대박인 펫을 내가 옛날에 봤거든. 이거 행운 삼십 퍼센트짜리. 이거 행운 몇 퍼센트짜리야? 이건 행운 없고. 행운 별이 아마 얘가 아닌가? 운디네인가? 운디네? 행운이? 아닌데. 복돼지인가? 판다 아니고, 블러드 드래곤 아니고, 제노 드래곤인가? 얘도 아닌데. 아, 얘 행운 삼십 퍼센트짜리. 행운 삼십 퍼센트고. 얘 행운, 뽀로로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얘가 행운이 아까 여기서 행운 있었잖아. 행운 삼십 퍼센트짜리 있고. 그러면은 정글 젠더를 해야겠다. 행운 백십육 퍼센트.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거를 딱 입어주면 아마 행운이 좀 높아질 것 같은데. 행운 백이십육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가 끝인가? 백이십육 퍼센트가 끝인 것 같은데. 민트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백이십육 퍼센트가 끝인 것 같죠? 백이십육 퍼센트가 끝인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이거? 신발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 왜 여길로 들어갔냐? 이거 임프의 신발, 아 뭐야 이거 최속 삼이잖아. 공원에서 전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것 좀 하고. 노란 박쥐 펫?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행운 백 퍼센트잖아? 어, 대박 사건. 행운 백 퍼센트짜리야. 케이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손, 손은 이게 제일 높은 거고. 하이. 행운 붙은 게 없니? 행운 붙은 게 없니? 모니터까지 한 백만 원 정도 안 들지 않나? 한 칠십만 원 정도면은 다 맞출걸요, 요즘엔? 어, 행운 좀 보자. 행운 세트에서 행운 있나? 행운 올려주는 게 여러분 이게 최대예요? 백구십육 퍼센트가 최대야 나는 지금.
나는 이 정도면 끝인가? 그래픽카드 저는 지티엑스 오백육십을 쓰고 있어요. 공원점 오십? 일단 카드팩 또 깔 거 있나? 이거 카드팩 열기 되잖아 이거. 어, 이거 된다. 이거 열어볼까? 맵카드 이거 여러분 스핑크스 한번 열어봐요. 스핑크스 뭐 좋은 거 줘요? 스핑크스 뭐 줘? 어, 요것도 열 수 있다. 스핑크스 뭐 좋은 거 주나? 강보 여러분 이거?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요? 트레이닝? 스핑크스 아니면 트레이닝? 어, 요것도 된다. 아니면 이거? 지불사스. 지불사스가 얘 아닌가? 뭐야, 지불이 뭐야? 얘야? 얘, 얘? 얘? 그러니까 얘 맞죠? 얘 맞죠? 간다! 어, 잠깐만, 나 이거 카드 좀만 모으면 되지만! 귀찮아, 모으기. 내가 언제 모으고 자빠졌니? 천사 날개. 어! 화려한 닌자 신발! 뭐야, 이거 쓰레기 아니야? 아, 화려한 닌자 복장 있는데? 시크한 닌자 복장이구나. 나 이거 있어요, 여러분. 쓰레기 아님? 아, 그래요? 랜덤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일단은 저와 같이 카드를 모아보게 볼 건데요. 여러분들 신나게 고수 채널 뭔 맵 해야 되더라? 그러니까 빙하시대. 여러분, 이 맵 뭐가 제일 재밌어요? 파초선을 찾아서 할까? 파초선을 찾아서? 뭔 맵 할까요? 무슨 맵이 좋을까? 빙하시대? 오케이, 빙하시대. 미소의 방. 미소의 방. 어, 아싸, 풀 스탯. 좋아, 좋아. 이거 행운 주는 거 뭐 없나? 미소의 방으로 오십시오. 하이루. 하이루. 진짜 반갑대. 빙하시대였지? 빙하시대가 어딨어요?
여기 있다. 빙하시대! 빙하시대! 고고! 빙하시대 하자! 프리미엄 방장입니다. 개쩔죠? 여러분을 위, 위해 프리미엄 방장을 질렀죠. 아, 빙하시대도 이어달리기가 있어요? 이어달리기 한번 해볼까? 돈이 딸릴 것 같아? 캐시가 있어, 캐시. 이거 삼십 일짜리요. 뜬뜬뜬뜬뜬뜬뜬뜬. 각기 거슬려, 나도 거슬려. 여기서 분화연을 껴줘야 되는데. 분화연을 껴줘야 돼요, 여러분. 뭐야, 저거 엔티크 있음 뭐야. 레벨 개빨라. 레벨은 개높네. 와, 근데 테일즈런너 저 레벨 찍기 개 힘들지 않나? 나는 이맵 못해, 잘. 근데 바다 개빨름, 오랜만에 하는데. 저 레벨 남색 윙부츠요. 좋아. 진행기다 그라차. 아! 한가위 기념 특별 할인 이벤트 뭐야 하는데? 여러분 뭐예요 한가위 기념 이벤트? 나 악마, 악마 부츠 사고 싶어. 야, 일 등 개빨라 지금. 저 사람 분노인가? 바퀴 나도 보여요 여러분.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지구용사에 다섯 개가. 나 이 구간이 너무 어려워. 나 이 구간 못하겠어요. 이 구간 너무 어렵지 않아요? 내가 원래 설녀맵을 좀 못하는데. 아싸, 나이스 샷 밀어버렸어. 음, 나이스. 제발요, 일 등님 저랑 같이 들어가면 안 돼요? 저 이 맵 꼬리 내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로. 어, 착지도 못했어요. 진짜 봐주세요, 한 번만. 일 등님 제발요, 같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일 등님! 이런 그지 같은 세상 이거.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처음 오신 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현재 미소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여러분들은. 예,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구독자, 아 뭐야, 유튜브, 유튜버분들은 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뭐야, 좋아. 좋은 거 얻었어. 빙하시대하고 또 뭐였지? 빙하시대. 좋아. 한 판 더 하겠어요. 한 판 하고, 한 판 더 하겠어. 그, 이어달리기도 이 맵 있다 했죠, 여러분. 여러분, 이어달리기도 이 맵 있다 했지. 희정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나 빨리 빨간색 악마 신발 찍고 싶다. 오케이, 오케이. 단판은 이어달리기 할게요. 다음 판은 이어달리기. 여러분들 테일즈런너 하다가 키보드가 고장났다고요? 그럴 때는 피씨패밀리. 여러분들 피씨패밀리 키보드도 팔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 나, 나 이거 망했어. 이번 판 망했어. 테일즈런너 컨트롤 누르다가 키보드가 뽀갈랐다고요? 그럴 때는 피씨패밀리죠, 여러분들. 나 방금 어떤 길드 중에 양띵TV 길드를 봤어. 알리미님 한 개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야, 여러분 저 이거 조졌어요, 이번 판. 알리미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나 이번 판 망했잖아. 어, 망했잖아. 이게 뭐잖아. 이게 뭐잖아 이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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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뭔 그지 같은 짓이여 이게. 어머 어머, 이런 그지 같은 세상이 나왔네 방금. 여러분 이거 할 때 이게 제일 빡치지 않아요? 그죠 여러분? 이거 할 때가 제일 짜증나다니까.
어, 여러분 놀부를 밟아라 오랜만에 할까요? 놀부를 밟아라 되게 재밌는데. 나 놀부를 밟아라 좀 잘했었는데 옛날에. 삼십 초 나왔나? 놀부를 밟아라 삼십 초. 놀밥이었어 옛날에는. 옛날엔 놀부를 밟아라 했는데. 발키리 세트가 뭐예요? 아, 아, 이러지 마세요 진짜. 나 분노 쓴다 이것들아. 떨분이 뭔 줄 아니 너네가? 너네가 떨분이 뭔 줄 아니? 너네가 떨분이 뭔 줄 아냐고? 떨분이 뭔 줄 알아? 난 알아 이 자식들아. 난 고수니까. 저리 나와줘. 알아, 오키 미안. 와, 일 등님 좋아요. 계절 달려요. 카드방의 힘. 발키리 그거 좋아요? 캐시할까 그럼? 발키리 세트 좋아요? 음. 기본이다 아이가. 개조인간의 서포터 가기 감사합니다. 아, 숨차요. 아싸, 십칠 등 그래도. 좋아요, 엔티크님. 좋아요. 난리 왜야. 근데 이분 경험치 천백이 나왔네. 제발 삼성 삼성 삼! 아, 씨댕. 이거 왜 이성이 쓰고 자빠졌니 이거? 아까부터 이성만 뜨네. 아, 리바. 아니, 삼성이 떴어야 되는데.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내실라면요, 여러분 이거 레시피 보내실라면요, 여러분 이 레시피 보내주세요. 이거 블랙 삐에로 하이랑 엘리트 삐에로의 하이 이것 좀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리방 할게요. 자, 이번엔 팔 인 달리기로 갑니다. 제 친척분들은 예, 같이 달리기 하지 마세요. 혼나요. 놀부회전.
안녕. 난
Hi hi. 진짜 반갑대.
진짜 반갑대.
이어 달리기 말고 이거 한 판만 해보자. 진짜 반갑대.
진짜 반갑대.
레디 레디.
진짜 반갑대. 진짜 반.
아, 이거 이 맵 오랜만에 하는데. 이 맵 오랜만인데. 이 맵 되게 오랜만인데. 이 맵 뒷다 오랜만인데요, 저 여러분. 괜찮을까요? 떨리는데. 좋아, 간다!
아! 이러지 마. 아, 진짜 그지 같은 세상 이거. Fucking what the fucking hell. 아, 짜증나! 어머, 느려 느려 느려. 어메, 나 꼴등 되겠다 이거. 어메, 이런 그지 같은 세상. 제발 오 등. 아. 후. 아, 처음에 되게 잘했는데 아깝다. 그죠? 음, 최참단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첫 번째 되게 잘했는데. 저 고삼이요. 삼십 초 나오네. 그래요. 삼십 초. 삼십 초 나오네. 한 판 더 해보자. 한 판 더. 음, 좋아요. 피카츄.